어머나.
응.
어, 나도. 아, 오늘은 완도에서 온 장어랑 완도에서 온 전복이랑 오늘 뭐 포식하네 완전히.
완도에서 온 전복이다 얘. 음.
아, 맛있게 싸 드세요.
언니 빨리 오세요.
네.
드세요.
음.
네.
자,
빨리 와.
전복이랑 장어랑 장어랑 전복이랑.
그런 게 예.
생강, 장아찌 먹어봐요.
음. 어디 이거 한번 이거 그냥 먹어보자. 어디 언니 하, 음, 음, 음.
칼집 안 냈어요 이거? 어우.
통깨.
아, 맛있겠다.
음, 음, 맞아.
음, 어머, 너무 이쁘다.
음. 살짝 데쳐도 소란네.
음.
괜찮아.
이거 한번.
음,
아유, 양념이 맛있어 보이는데?
음, 양념이 음 제대로 됐어.
음.
생강 좀 하나 얹을까?
야, 생강 얹어서.
안 얹어도 돼.
어. 어허.
음, 음.
어우.
이걸 초장에 얹을까?
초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겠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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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우, 좋아요. 굿입니다.
음.
언니 빨리 오세요.